그래. 내가 연락할 테니까 뭐 기다리면 된다.
대표님, 시간 되십니까?
들어온나? 뭐 급한 거가.
네. 지금 좀 이제 또 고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
근데 다시 또 연락할게.
대표님, 시간 되십니까?
뭔데?
예, 오늘 방송하다가 이제 시청자분께서 평소에는 잘 저희가 접하지 않는 전쟁이 두 개나 터졌지 않습니까?
어, 음, 음, 음,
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도 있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도 진행 중인데 이런 전쟁 상황들이 사실 지금 좀 여러 자본시장에 이제 불안을 자극하고 있는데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대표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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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일단 뭐 지금 우크라이나랑 그다음에 러시아 전쟁 난 지가 지금 1년 넘었잖아. 햇수로 지금 이제 내년 되면 2년째 되는데 그때 당시 코스닥이 제일 많이 빠진 게 660까지인가 빠졌을 거야 아마.
예,
그리고 지금 이제 28 전쟁이 일어난 지가 이제 일주일 정도 되는데 이게 전쟁이 일어난다고 해서 주식시장이 문을 닫는 건 아니거든.
예,
근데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잘 생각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이 전쟁이 지속되는 건 아닌 거지.
예,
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도 이제는 너무 오래되다 보니 지금 아직도 전쟁하나?
예,
이런 느낌이거든.
네,
3차 대전이 일어나는 거 아닌가? 막 이런 불안한 심리가 아니라 이런 심리 자체가 이렇게 쫙 했다가 바로 반등이 나온 거지.
예,
28 같은 경우에도 사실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 나는 거 비하면 어떻게 보면 조금 더 강도는 낮은 부분이거든.
예, 예, 규모가 좀 작죠.
그렇지.
예,
지금 이 전쟁 때문에 주식시장을 떠나게 되면 내가 떠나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.
예,
내가 다 손실을 보고 매도를 다 해서 아, 난 이제 주식시장 안에 내 시야, 내 성격이 안 맞아. 이렇게 해가지고 나가는 순간에 그 사람은 나중에 다시 올라가 있을 때 또 들어오게 되는 거지. 예를 들어서 미국하고 중국하고 전쟁이 났다. 이런 느낌이 아닌 이상 대한민국하고 북한하고 전쟁이 났다.
예,
이거는 우리한테 직접적인 거니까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세계에서 뭐 이런 뭐 분쟁이라든지 국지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계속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싸움하는 것도 결국은 그 땅 때문에 그런 거잖아.
네네, 예, 예,
뭐.
크림반도, 예, 예,
그렇지. 크림반도 그거 먹으려고. 그러니까 우리 투자자들이 물론 지금 당장은 아 짜증나 뭐 2차 전지 빠지고 뭐 여러 가지가 막 빠지고 짜증나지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때까지 역사적으로 과거에 해왔던 것들을 계속 보자면 V자 반등은 바로 나왔다.
예, 예,
지금 현재의 우리 그 28 전쟁은 그만큼 우리 주식시장에 큰 데미지를 주지 못한다. 난 그래 보거든.
네,
그래서 시점에서는 저가 매수, 오히려 빠져있는 종목들 추가 매수를 한다든지 근데 그것도 뭐 아무렇게나 들어가면 안 되고 정말 사업성이라든지 회사의 뭐 비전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면서 아, 이 회사는 지금 지수 비례해서 빠졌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다.
예, 예. 예.
이렇게 판단이 되는 종목도 있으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지.
예.
지금 떠나면 바보 소리 듣는 거라. 그래서 지금 28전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주일 정도 됐는데 내가 볼 때 한 달도 못 간다 본다.
예.
벌써 시장에 다 선반영됐고 더 이상 여기서 나빠질 게 뭐가 있냐 이거지.
예. 예.
지금 우리 뭐 투자자분들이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이럴 때일수록 뭐 제대로 된 전문가를 찾고 모르는 거 있으면 좀 이렇게 상담도 좀 하고 이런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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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이제 요약을 조금 하면은 그 시장이 감내할 수 있을 만한 이슈고, 그래서 이제 지금 투자 매수 기회로 조언을 받아가지고 하면은 되게 되게 좋겠다.
오히려 좋다, 그지?
예.
오히려.
그렇게 좀 정리가 되겠고, 오늘 또 푸틴이 지금 심장마비인가요? 예, 그런 소식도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조금 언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그거는 뭐 사실 워낙 가짜 뉴스도 많고 예전에 1993년도에 김일성이 그 죽었을 때도 우리가 한 이틀 뒤에 알았거든.
네. 예.
바로 그게 알려지는 게 아니야.
네.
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민감한 부분인데 물론 그게 사실일 수도 있겠지만 뭐 100% 다 믿을 필요는 없다 이거지.
네. 네.
여러 가지 뭐 관심도도 많고 뭐 건강 이상설 이런 거는 예전부터 말들이 계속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한 그런 가짜 뉴스들, 그러한 부분들이 왜곡돼 가지고 확대돼 가지고 될 수도 있다.
네네.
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러시아라면 군사적으로 세계 2위 국가인데 그 나라의 수장이 뭔가 잘못됐다고 오늘 아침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네이버 뉴스에 뜬다는 것 자체가 뭔가 조금 그렇지 않냐.
예, 예. 예.
물론 그게 사실일 수도 있겠지만 그거에 우리 투자자들이 너무 연연해 할 필요가 없다.
예.
벌써 우크라이나랑 뭐 러시아 싸움하는 거는 벌써 이제 다 퇴색됐잖아 지금. 저 씨발 저 언제 끝나노? 아, 나도 참전할까?
예.
막 이런 느낌이지. 저거 아직까지 언제 끝나? 이런 느낌이 아니잖아 지금.
맞습니다.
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진짜 미국, 중국 뭐 이런 완전 초강대국들 뭐 이런 거 아니고는 주식시장이 선반영 다 된다.
네.
근데 변수는 하나 있지. 북한. 북한 저 또라이 새끼 저기 이제 뭔 짓을 할지 모르니까.
알겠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시청자분께 대표님 의견도 전달드리고 여러 가지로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요점 딱 한 가지. 쫄 필요 없다.
절 필요 없다.
지금이 오히려 공격적인 투자의 기회다. 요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.
알겠습니다.
오케이.
감사합니다.
푸틴이 뭐 이렇게 하다가 아이고 허리. 푸틴이 백마 타고 다니던데.
<laughs> 맞습니다.
사진 보니까 백마 타고 다니는 못 봤나?
곰도 타고 <laughs>
그리고 곰도 타고 다니는데 곰 겁나 타다가 팍 떨어지면 완전 어이구 저거 씨, 허리 잘못된 거 아이가.
가겠네.